자, 창의놀이 재미있는 엽전 윷놀이 게임입니다. 자, 재미있는 엽전 윷놀이 게임은요, 분류의 방법, 대소 비교, 수세기 및 양의 비교, 기초 수개념을 형성시킬 수 있고요. 규칙의 이해와 승리하는 방법을 생각하면서 문제 해결력 및 방향의 개념을 길러줍니다. 많은 엽전을 획득하기 위한 방법을 생각하면서 논리적인 사고력 및 판단력을 길러줍니다. 우리나라의 민속놀이인 윷놀이 방법을 이해합니다. 조상들의 화폐로 사용했던 엽전과 현재의 화폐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재미있는 엽전, 엽전 윷놀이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밌는 엽전 윷놀이 게임입니다. 자, 윷놀이는 많이 해보셨죠? 자, 엽전 윷놀이는요, 말 그대로 엽전을 가지고 하는 윷놀이입니다. 자, 이 엽전을요, 우리 지금 게임판에다가 지금 다 올려놨어요. 여기 빈 곳에 우리 엽전을 이렇게 다 하나씩 올려놓을 거예요. 자, 우리 원 두 개 있는 건 놔두고요. 나머지 이렇게 다 하나, 한 곳 있는 곳에는 자, 지금 다 엽전 올려놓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윷놀이 주사위가 있고요. 윷 주사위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게임 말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게임 말은요, 내가 원하는 곳에 출발 지점에 놓아도 됩니다. 출발 지점은 이 곳에 아무 곳에나 놓고 시작을 해도 됩니다. 방향도 자, 본인이 정하시면 되고요. 자, 이 윷 주사위를 던져서 자, 도가 나왔어요. 그러면 도 한 칸을 가면서 이 엽전을 가지고 갑니다.
되었나요? 자, 여기 두 번째 친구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 태극 무늬는요, 상대방의 엽전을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여기 남자친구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또 다시 도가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엽전을 하나 모으고요. 또 여자친구도 한번 해볼게요. 어, 걸이 나왔네요. 그러면 음, 도, 개, 걸 해서 엽전을 하나 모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엽전을 어, 열량, 열 개를 모으, 먼저 모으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